요즘 멕시코 육십육 라인이 구하기 힘들죠. 주우재님 하울 영상에도 등장했었던 제품이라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오사카 매장 다 돌아다니다가 남바시티 본관에 있는 매장에서 겨우 찾았는데요. 실물이 어마무시합니다. 날렵하게 잘 빠진 디자인임에도 밑창이 부드러워서 편하고 내구성도 좋아서 오래 신을 수 있는 신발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발볼이 많이 넓으신 분들은 아쉽지만 고민을 좀 해봐야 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소재는 염소 가죽이고요. 밑창과 신발끈을 제외한 외부가 모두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 슈퍼 디럭스 모델입니다. 가장 궁금하신 부분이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십일월 중순에 갔을 때 만 사천오백 엔에서 만 칠천오백 엔으로 삼 개월 사이에 삼천 엔이나 올랐더라고요. 다행히 환율이 더 급락하던 시기였어서 하나 십오만 사천 원 정도에 십오 퍼센트 면세를 받아 약 십삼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할인 시기에 구하시면 십육만 원 후반까지도 구매 가능하셔서 마음에 두고 계셨다면 일본 여행 가신 김에 get! 한국에선 온라인 쇼핑몰 할인 시기에 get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스타에서 보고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캐릭터가 피규어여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저는 토토로 사고 싶었는데 올해는 재입고 일정이 없다고 하셔서 이 순위로 갖고 싶었던 지지로 가져왔습니다. 테이블용 가습기여서 가습력이 적당하고 무엇보다 너무 귀여워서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종류는 총 다섯 가지고요. 가습력은 요 정도입니다. 유명한 소우소우 동전지갑 가방인 가마구치를 사러 갔었는데 뒤쪽에 가격대가 있는 제품들을 모아놓은 곳이 따로 있더라고요. 거기서 구경하다가 마음이 뺏겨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확실히 부자재도 신경을 많이 써서 마감이 깔끔하고 수납이라던가 디테일에 감동을 받았는데요. 파우치를 스트랩 안쪽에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서 일박 이일 여행 갔을 때 너무 편하겠더라고요. 이 파우치 덕분에 가방 내부에서 나름 공간 분리가 되는 점도 좋았고요. 또 앞쪽에 공간이 있어서 휴대폰이라던가 지갑같이 자주 꺼내야 하는 소지품을 따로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살짝 드러나는 저 소우소우 마크가 큰 매력이더라고요. 교토에 가시면 청수사 내려오시는 길에 소우소우 한번 들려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두말하면 잔소리인 브랜드죠. 많이 구매했지만 중복된 제품은 제외하고 이번에 처음 구매한 제품들만 가져왔습니다. 말차 아즈키, 녹차 팥이 들어간 샌드고요. 보라색은 밤과 고구마가 각 두 개씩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최근에 공홈에서 직구를 통해 구매한 제품들이 있어서 이 제품들과 함께 리뷰 영상을 준비하고 있어요. 기대해주세요.
말차하면 교토 우지죠. 일본의 오설록인 이토큐에몬에서 구매한 제품들이에요. 랑그드샤, 카푸치노, 호지차 갸또, 말차 밤 만주, 딸기 말차 초콜릿, 말차 쿠키까지 많이 달지 않으면서 진한 말차 맛을 느낄 수 있고요. 저는 기온점을 방문했는데 본점에는 더 다양한 제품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최근 공홈에서 직구로 구매한 상온 보관 가능한 제품 위주로 리뷰 영상 준비 중이니 요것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교토의 코스메틱 브랜드인 요지야입니다. 요지가 이쑤시개를 뜻하는 일본어인데 처음에는 무대 화장에 쓰이는 화장품과 구강 청결 제품을 파는 노점이었다고 해요. 여름에 여배우들의 얼굴 번들거림에 대한 고민을 듣고 기름 종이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영화 관계자나 게이샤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고 그 계기로 코스메틱 브랜드로 확장하면서 지금의 요지야가 되었다고 하네요. 유자 립밤은 바르는 순간 상큼한 유자향이 퍼지는데 향긋하고요. 보습력 또한 좋은 편입니다. 마유고모리 핸드크림 유명하죠. 누에고치에서 추출한 실크 단백질인 세리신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효과와 항노화, 피부 보습에 효과적이고요. 발라보시면 향도 은은하고 보습력은 말이 필요 없죠. 시그니처죠. 기름종이. 요지야를 대표하는 제품이고요. 봄엔 벚꽃, 여름엔 알로에나 녹차, 가을엔 유자, 요렇게 시즌별로 다양하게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어서 교토에 가신다면 요지야 추천드려요. 여기서부터는 드럭스토어에서 구매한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코바야시 제약의 육중치실 이토요지입니다. 보시다시피 넘버원이죠. 육중실로 되어 있어 충치, 치주염의 원인이 되는 음식물 찌꺼기, 치석 제거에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서른 개씩 포장이 나누어져 있어 사용, 보관이 용이하고요. 육중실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사중실도 있으니 치아 상태에 따라 고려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이츠보코 동전 쿨파스입니다. 저는 어깨가 잘 뭉치는 편이어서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하면서 통증을 이겨내는 편인데 유독 피곤한 날에는 파스의 도움을 받기도 해요. 이전 리뷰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샤론 파스와 함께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뒤에 보시면 아픈 부위에 따라 붙이는 부위 설명도 같이 첨부되어 있어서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브 진통제입니다. 엔저가 더 심해지면서 올해 여름보다 물가가 많이 오른 상태인데 유독 이 제품은 더 심한 것 같아요. 특히 디엑스 버전이 천이백 엔에서 천육백 엔대로 너무 올라서 하나밖에 구매를 못했어요. 나머지는 다행히 거의 오르지 않아서 다른 버전으로 조금 더 구매를 했고요. 공통적으로 이부프로펜이 들어있어 각종 통증에 효과적이고 오한 발열 시 해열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 성분 찾아보시고 잘 결정해서 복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이쇼 스테로이드 구내염 연고입니다. 앞서 리뷰 영상 구내염 패치의 연고 버전인데요. 패치에 비해 사용 횟수나 가격이 더 저렴해서 패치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연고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용 방법은 환부의 이물질이나 침을 닦아내고 연고를 면봉에 덜어내서 발라낸 뒤 약간 말려서 환부에 잘 부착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주무시면 되는 제품인데요. 낮에 사용하셔도 되지만 저는 밤에 사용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다이쇼 구내염 제품들은 제가 십 년 넘게 사용했어서 구내염이 고민이시라면 적극 추천드려요. 마트에서 구매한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마루미야 후리카케입니다. 저는 가장 유명한 노리타마 사케를 구매했습니다. 간단히 끼니를 때우고 싶을 때 밥에 솔솔 뿌려 먹으면 이만한 게 없죠. 카라시 마요네즈입니다. 겨자에 알싸한 매운맛이 있어서 느끼한 음식을 먹을 때 뿌려 먹으면 김치 없이도 뚝딱이에요. 저는 주로 야키소바나 오코노미야끼를 먹을 때 뿌려 먹는데 다른 분들은 먹태에 찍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오차즈케입니다. 뜨거운 물만 부으면 오차즈케가 되는 인스턴트 제품이에요. 네 가지 맛이 들어있는 나가타니엔의 다시차즈케와 연어만 들어있는 사케차즈케를 구매했는데요. 입맛 없을 때, 밥해 먹기 귀찮을 때 햇반 데워서 뜨거운 물만 부으면 뚝딱이라 너무 편하더라고요. 자취생분들 완전 추천! 만난 라이프의 컵 곤약 젤리입니다. 이 제품이 예전에 문제가 있었던 제품이라 국내 반입이 금지가 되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느 순간 공항 면세 편의점에 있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너무 좋아했어서 구매를 했는데 별 문제 없이 통과가 되는 걸 보면 완화가 된 걸까요? 식감도 예전에 비해 확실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그래도 맛이나 식감은 여전히 원탑입니다. 포도맛도 맛있지만 사과가 사기예요. 일본 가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메이지 멜티키스입니다. 상온 보관 가능한 생초콜릿이고요. 이건 세 가지 맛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기본, 딸기, 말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즐겨 먹던 간식이어서 그냥 말이 필요 없어요. 일단 담고 봅시다. 몬트와르 이에몬 말차 크림 샌드입니다. 이거 먹어보고 왜 하나밖에 안 사왔을까 정말 후회하잖아요. 별로 달지도 않고 개별 포장되어 있고 저 이제 일본 가잖아요? 이것만 한 다섯 봉지 쓸어 오려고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심지어 직구도 파는 거 잘 없어서 어찌나 슬프던지. 말차 좋아하시면 필수입니다.
퓨알의 티라미수 아몬드 초콜릿입니다. 어느 지점이건 돈키호테 가시면 아마 다 있을 거예요. 아마도? 아몬드를 살짝 구운 건가? 어떻게 그렇게 파삭한 식감을 가질 수 있는지 말이 필요 없는 맛이에요. 심지어 말차 맛도 있어요. 참 살게 많아요. 모리나가의 다스우지 말차 초콜릿입니다. 솔직히 나쁘지 않은데 겨울이라 너무 맛있는 초콜릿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상대적으로 조금 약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아쉬운 맛이에요. 부르본 미니 알포트 발효버터 사브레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것 같아요. 워낙 맛있게 먹었던지라 궁금해서 사본 제품인데 버터가 너무 발효가 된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기본 라인이 훨씬 맛있었어요. 가장 추천드리는 건 리치 밀크입니다.
먹어보면 이거 많이 생각난다.
컵누들 seafood big 버전입니다. 아니 그냥 집었는데 빅이야. 기본 사이즈도 라면이 꽉 차 있거든요. 빅이면 얼마나 푸짐할까요? 컵누들 버전 중에 항상 챙겨오는 라인이에요. 건더기도 해물이 많이 들어있고 제가 기억하기에는 스프도 뿌려져 있어서 바로 물만 부어 먹으면 되는 제품이라 귀차니즘이 많은 전 되게 좋아합니다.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스프 양 조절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일 수도 있겠네요.
짜면 물을 많이 붓자.
니신 돈베이 키츠네입니다. 이것도 기본이랑 빅 버전이 있더라고요. 크기가 다르면 또 소개를 해야죠. 전 기본이 양이 좀 적더라고요. 빅 버전 앞으로 이것만 살 겁니다. 뜨거운 물 붓고 오 분 기다렸다가 바로 열어서 유부부터 먹으면 많이 뜨거워요. 하지만 저의 최애 라면이라 포기할 수 없습니다. 호로요이 후르츠 상그리아입니다. 개인적으로 식당에서든 호로요이든 카시스 오렌지를 좋아해서 주로 먹는데 없어서 찾아보다가 궁금해서 먹어본 제품이에요. 상큼하고 깔끔하고 기름진 음식이랑 궁합이 찰떡이더라고요. 알쓰인 저도 하나만 사온 게 후회될 정도로 맛있었어요. 일본 가셔서 보신다면 일단 주머니에 넣고 봅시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